마음을 즐겁게 사람이 걱정이 근심이 많으면 안 돼.
네, 오늘은 사돈끼리 만나는 날입니다. 아버님이 어머니 기도해 주시러 오셨습니다. 또 식사도 같이 하고요. 감사한 아버님.
스트레스 받아. 그러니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멘.
귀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돈어른 이렇게 집에서 움직이다가 다리를 이렇게 다쳐서 병원에 입원했다가 퇴원했는데 아직은 불편하고 몸을 잘 쓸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성령님께서 나병 환자를 고치시고 중풍병자를 일으키시고 아버지 안목본 자를 눈을 뜨게 하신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안수해 주셔서 나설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리고 사돈어른 마음속에 믿음으로 아버지 세상에서 살다가 주님 부르신 날까지 건강히 살다 주님 부르실 때 주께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빌고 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아버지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이렇게 연세가 많아도 건강하고 오래 살아야 되는데 몸이 아프면 어찌합니까?
아버지.
주여, 그래서 오래 살아서 또 아들들에도 복음을 전해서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믿습니다. 오늘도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주여 믿습니다.
좋아하는 양념갈비와 그리고 또 닭구이와 진미채 구이바다에 구울 거예요. 겉절이도 효소 넣어서 했어요. 블루베리 효소. 와우. 좋아하는 양념갈비와 그리고 또 닭구이와 진미채 구이바다에 구울 거예요. 겉절이도 효소 넣어서 했어요. 블루베리 효소. Wow. Very good. 야, 잘 익고 있어요. 지글지글지글 보글보글보글 지글짝 보글짝 지글보글 짝짝. 버섯 새송이를 이렇게 통째로 구워서 나중에 가로로 자르면 맛있어요. 1차 후라이팬에다 구운 거를 구이바다 안에서 다 저기 할 수 있죠. 예. CF 들어야 되는데. 네. 그래서 왜냐면은 직접 구우면 거의 블로리아 수준이거든요. 어우. 자, 여기다가 이렇게 1차 구운 거를 초벌한 거를 얹어주시면 아우, 집안에 연기 냄새. 와우. SMR. 네, 사이좋게 두 분이 식사하고 계십니다. 사돈과의 콜라보. <laughs> 네, 오늘은 아버지하고 엄마하고 구이바다에서 갈비 구워 먹고, 당신은 그냥 조촐하게 고구마, 겉절이, 어묵볶음, 된장, 수박깍두기, 진미 이렇게 해서 드셔. 수고했어. 어디 서울 논현동에 갔다 왔어? 서울 논현동에 갔다 왔어? 밥 잡숴. 딴짓 하지 말고.
아, 잡숴. 그 뭐 반찬도 아니고. 피곤하네 오늘은.
교회 가야지.
그래야 수요예배 전에 빨리 잡숴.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everyone. 오늘도 활기차게 하루 시작하셨습니까? 예, 저 유튜브를 원래 2개 정도 올렸는데 왜 안 올리냐고 기다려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예, 좀 엄마가 오셔가지고 바빠가지고 못했는데 자주 올리도록 노력할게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되길 바라면서 저는 이제 아침에 빨리 이제 엄마 <laughs> 어제 LA 갈비 원래 고기 잘 치아드면 못 드시는데 잘 드셔가지고 그거 먹방 2탄으로 예, 그릴에 구워드리고 정말 감사하게 걸을 수 있는 엄마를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여러분도 아프지 마시고 뭐 아프고 싶어서 아프겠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예, 정말 운동 많이 하시고 또 정신적으로 긍정적인 생각, 기쁜 생각만 하시고 오늘 은혜 가운데 하루 승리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LA 갈비 구이 먹방과 그리고 또 영어 공부와 또 운동 함께해요. 뭐 여러 가지 다채로운 코너들 나눠보겠습니다. 채널 고정! Let's go! 예, 엄마가 어저께 너무 많이 드셔가지고 오늘은 좀 누른밥을 끓여드리려고 해요. 풍년 압력솥에 해서 그 나중에 밥 푸고 약간 약불로 붙어있는 밥을 갖다가 조금 한 10분 정도 약불로 하면 이렇게 누룽지가 통째로 확 떨어집니다. 좀 탔나? 아, 바비 브라운, 바비 브라운, 바비 갈색. 어우, 영어 개그 썰렁. 이래서 잘렸나 개그맨. 네, 저는 이제 갈비도 갈비고 토스트를 해서 토스트 재료는 예, 식빵 2장 그리고 딸기잼, 예, 겨자, 삶은 계란 하나, 마요네즈, 그리고 버거킹 햄버거집에서 가져온 <laughs> 케첩, 예, 그리고 예, 플레이트 치즈, 얇은 햄, 요렇게 해서 토스트를 저는 해 먹고, 아프리카식이죠. 아프리카의 아침은 좋아요. 후, 밤밤밤밤, 후, 아, 제정신은 아니야. 그리고 꼬막은 사랑입니다. 꼬막 삶아서 왔어요. 이 꼬막과 아직은 조금 풋내가 나더라고. 요 수박을 깔아가지고 맛있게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배고파요. 굉장히 허기집니다. 이렇게 쳐드시니 살이 쭉쭉쭉. 그래서 앞, 앞, 뒤, 뒤, 앞, 뒤, 옆, 킥. 아, 이 운동을 해야 됩니다. 아, 밖에 나가서 운동하고 싶어요. 놀이터에서 해야 됩니다. 인천은 공원이 잘 돼 있어요. 작전공원은 very, very fantastic 동심의 세계로 모십니다. 한 10바퀴 돌면 <laughs> 굉장히 힘듭니다. <laughs> 예, 그 전에 <clears throat> 아우, I'm sorry. 예.
그 전에 영어를 그냥 한 문장씩 했더니 그냥 기초부터 좀 다시 해달라는 열화와 같은 성원에, 예, 열화 같은 성원은 예, 우리 신랑이 <laughs> 발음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파벳은 원래 그 Phoenician이 썼다고, Phoenician이 고대 이렇게 유래를 갖고 있는데요. 예, 발음을 잘 해야지 그 나라 사람들이 잘 알아듣겠죠. 예, 근데 알파벳에서는 우리가 기역, 니은, 세종대왕이 그렇게 발명하셨듯이 알파벳은 대문자, 소문자, 큰 글자, 작은 글자가 있습니다. 그러면요, 대문자, 소문자 쓰는 것부터 틀린데 큰 글자 A부터 발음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A, A, A. 완전 애가 아니고 약간 입을 조금 완전 찢어지기 전에 정도로 예, 그렇게 조금 이제 벌려서 A. 예, 그리고 B는 입을 붙였다가 이렇게 터트리는 순음이에요. 입술 순자 써서 B, B. 그리고 C는 A, C 할 때 그런 C랑 약간 표기만 비슷한데 발음만 S, E가 사실은 합쳐서 발음하는 겁니다. C, 오란 C, vitamin C. 예, 그리고 D는 혀끝을 이 alveolar ridge라고 이 천장에, 입천장에 붙여서 D, D. 자, 발음해 봅시다. A, follow me please. B, C, D, A, B, C, D. 그래서 요 A, B, C, D 오늘 네 자만 배워보도록 하겠는데요. A가 들어간 단어는요, 가장 여러분 아침마다 금사과라고 하죠. Apple, apple, apple. 이거는 발음 기호상 에 완전 찢어지는 발음인데 apple, apple. P 발음도 중요합니다. P와 F는 틀립니다. 예, apple, apple, apple. 예, 그리고 B는 예, 여러분 baby, 애인이죠, 애인. 예, baby, baby. 아가지만 아가 같은 애야. 애기야, 뭐 우리 저 옛날에 박신양 씨가 애기야 가자 뭐 그런 baby. 그래서 A로 시작되는 단어는 apple, apple. 예, 그리고 baby, baby. 다음에 예, C로 시작되는 단어는 예, 제가 하나님의 전으로 church, 교회, church, 마귀를 처치한다 그래서 church, church, R 발음 church. 그리고 여러분 공부하는 책상은 desk, desk, desk. 그래서 오늘 A, B, C, D 이렇게 기초부터 정말 탄탄하게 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면은요, 아이들 가르칠 수 있는 수준까지 됩니다.
네, 토스트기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쭉 기다립니다. 뿅 하고 올라올 때까지. Let's go! 숯이 되어버렸구만. <laughs> 이번엔 제대로 잘 나왔네. 아유.
예, 준비된 그릇에 우리는 항상 준비가 안 돼가지고 준비된 그릇에 케첩 소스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마요네즈 트위스트로 쫙 쫙. 여기 뭐 땅콩 있으면 땅콩 갈아 놓으면 좋고요. 예, 겨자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돼. 매워 매워. 겨자. 그리고 딸기잼. 딸기잼 한 스푼. 그래서 쉑쉑쉑 섞어요. 색깔 컬러풀 살아있네. 예, 이렇게 섞고, 예, 짜자잔. 아까 구운 여기에 요 소스를 바릅니다. 소스를 발라요. 맛있겠죠? 예, 소스 발라. 조금만 발라. 예, 그리고요. 예. 네, 그리고 준비된 아까 미리 구운 햄하고 요 양상치를 요 위에 깔아. 깔아, 깔아. 밑에 깔아, 이씨. 밑에 깔아, 이씨. 깔아, 깔아. 네, 양상치를 요렇게 겹쳐서 깔고요. 네, 그리고 요 햄을 얹어, 얹어. 한꺼번에 얹어. 네, 햄을 얹고, 그리고 또 짜자잔 소스를 그냥 조금 추가해서, 예, 소스를 추가해서, 예, 요 치즈는요, 치즈는 어떻게 까는 거요? 치즈는 이 토스트가 뜨겁기 때문에 그 열기에 살짝 놓습니다. 아, 깔 데를 못 찾아가지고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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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네, 요 치즈를, 예, 요 치즈를 여기다 얹습니다. 네, 어설프죠? 항상 어설퍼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라스트 이걸 덮어가지고, 예, 아, 뛰쳐나가고 난리 났다. 아, 덮어가지고 프레스, 프레스 누릅니다. 프레스, 프레스. 네, 그래서 요런 맛있는 식빵 잘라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됐습니다. 예. 네, 씨채 갈아가지고 엄마가 못 드실 것 같아서 이렇게 바로 그냥, 예, 걸릅니다. 조그만 거름망에. 예. 예. 엄마 그냥 놔두세요.
그냥 놔두세요. 자연스럽게 내려가게. 이 치밀함. 치밀해.
거기다 좀 놔뒀어.
네. 네. 이건 내가 먹게 씨 있는 건. 씨도 괜찮아. 엄마 잘 주무셨어?
응.
근데 아니 그 초저녁에 주무셔갖고 새벽에는 거의 못 자고 테레비 보더만.
그때 조금 자고 일을 깨가지고 또 테레비 보다가 또 자고 그랬어.
그 알이 틀리 끼지? 이거 식사하시려면. 근데 아니 뭐 설사했 때문에 나는 그냥 그거 모르고 그냥 엄마 어저께 내 누른밥.
응.
아, 누른밥 잘 끓였네.
응.
너무 과식한 거 아니야 우리 집에서?
과식했지. 그 생전 며칠 몇 달을 그 고기라는 걸 먹질 못했다가 그냥.
아이 참네. 아버지 오셔가지고 같이 잡숫는 바람에. 그러니까 그때 엄마 잡숫지를 좀 절제해야 왜냐면 고전에 엄마가 그 저 홍게라면 먹었잖아. 그러니까는 그걸 절제해야 되는데 밀가루하고 고기가 안 좋았구만. 하나님 또 저희 집에서 잘 보내시는데 결국은 너무 과식해서 탈이 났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료해 주시고 하나님 약을 통해서도 고쳐 주시옵소서. 먹고 마실 때마다 감사드리며 제가 없는 동안에도 엄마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유, 저는 그냥 뭐 이거 먹는데 마음이 편하지가 않네요. 엄마가. 일단 저는 먹겠습니다. 아유, 어제 사장로 진짜 피곤했나 봐.
음.
아유, 좀 마음이 아파서 코를요 3단계를 골라, 다단계를 골라.
음. 음.
이렇게 고는 거 있죠, 막 이렇게 해. 그러면 이제 나도 이제 그 잠결이 내가 예민하니까 살짝 깨.
음.
그럼 보면은 이게 올라가, 고조돼. 그러다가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 거기서 놀래갖고 사람 뭐 숨 안 쉬나 그러고 또 이렇게 깨보면 또 휴 추추추추추 그러고 또 발사를 하냐고. 나 무슨 바그다트 전쟁인 줄 알았냐. 아, 놀래갖고 아유 깜짝 놀랐네.
그,
아, 지금 축농증 수술하니까 엄마 그냥 자꾸 그냥 캥캥하고 그냥 아유 밥 먹는데 미안한데 하여튼 엄마 나 옛날에 개그한 거 그거 성냥팔이 소녀가 축농증이 걸린 성냥팔이 소녀 원래는 일반 사람은 아 성냥 사세요 아줌마 성냥 사주세요 아우 추워 이랬는데 그 축농증 걸린 성냥팔이 소녀는 성냥 성냥 저리 성냥.
응. 응?
아, 미안해 엄마. 못 웃겨서 잘렸어. 엄마가 반응이 없으면 정말 안 웃긴 겁니다. 기가 막혀서 비웃으세요 그러면. 고기 엄마 안 먹어서 어떻게 해?
또 반쪽 내가 또 먹어봤지. 맛있어.
아, 괜찮겠어? 약 잡섰어?
응. 응. 약도 먹어야지.
아유, 엄마는 우리 봐. 그러니까 맛있다고 할 때 절제해야지.
응.
꼬막 사랑입니다. 엄마가 못 먹잖아. 진짜 부드럽지?
응.
아까 그 샌드위치 먹었더니 배가 너무 불러. 운동해야 돼. 오늘도 저희 먹방을 봐주신 여러분 또 엄마 모시고 일터에 가야 됩니다. 자, 엄마는 주일날 생일인데 내가 집행함으로 토요일날 다시 엄마 celebrating 하기로 했어요. 엄마, 오늘도 저희 먹방을 봐주신 여러분께 인사드려요.
감사해요.
네, 사랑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 꾹.
I love you.